안녕하세요. 영웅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따끈따끈한 영웅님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웅일보입니다. 아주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영웅님이 광고하고 있는 구전녹용 드셔보셨나요? 뜻깊은 기회가 있어 영웅일보와 구전녹용이 콜라보하여 구전녹삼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전녹삼을 한번 드셔보길 원했던 분이라면 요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정말 저렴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셋박스를 제공해드리는데 무려 41% 할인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영웅님의 사진이 퀄리티 있게 들어가 있는 스팽글 쿠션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드립니다. 하지만 계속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기간 한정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사실 분들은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전녹삼에 대해 잠시 안내 말씀드리고 영웅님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잠시 광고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웅님이 선택한 구전녹용을 영웅일보가 함께하는 특별기획 이벤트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고 활력있는 하루를 위한 구전녹삼 총 90호를 기존 가격보다 41%나 할인된 압도적으로 저렴한 가격 24만 8천원에 판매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무려 영웅님의 굿즈가 3개나 함께 증정이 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굿즈의 하이라이트인 특별 제작된 스팽글 쿠션 세트까지 받을 수 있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 영웅일보 이벤트로 특별 제공되는 스팽글 쿠션의 경우에는 보통 지급되지 않는 특별한 굿즈로 사진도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품질도 좋습니다. 수량 한정으로 지급되는 이번 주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참고로 쿠션의 퀄리티는 상상 그 이상으로 평가가 자자하다고 합니다. 주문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전화번호 010-7397-4169로 영웅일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영웅일보라고 문자 입력해야 특별 할인 가격과 특별 굿즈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웅일보라고 보내주시면 구전녹용 측에서 접수를 도와드립니다. 온라인으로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아래 설명란에 구입 주소를 남겨놓았으니 이곳을 통해서도 인터넷 주문이 가능합니다. 러시아 아바이스크산 녹용과 국내산 육년근, 금산 홍삼으로 만들어진 구전녹삼으로 첨가물이 없는 구전녹용은 삼성화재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까지 가입하였고 품질 확인서까지 있는 정직하게 판매하고 있는 품질이 보증된 제품입니다. 이러한 꼼꼼함이 있었기에 영웅님도 믿고 선택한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010-7397-4169로 영웅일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할인 가격에 풍성한 굿즈 그리고 특별한 정으로 특별 제작된 스팽글 쿠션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